C 언어 코드네요. 메인 함수 들여다봅시다. rows라는 이름으로 정수형 변수 하나가 선언이 되어져 있고요. cols 그리고 sum이라는 이름으로 정수형 변수가 선언이 되어져 있네요. 자, 정수형 배열도 있네요. 그리고 각각의 초기 값을 이렇게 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까지 잠깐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그릴 수 있죠. 그리고 pp라는 이름의 포인터 변수가 하나 선언되어져 있는데 얘는 지금 이중 포인터죠. 즉 포인터의 포인터죠. 그럼 얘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자, 한 가지 여기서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포인터에 포인터가 나왔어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개념만 여러분이 확실히 알고 계시면 일반적인 포인터 변수와 사용법이 똑같기 때문에 쉽게 쉽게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수 있어요. 자, 포인터의 포인터란 뜻은 어떤 의미죠? 여러분들이 포인터 변수 이렇게 하나를 선언하게 되면 P라는 이름의 포인터 변수를 선언하게 되는 거고 여기는 당연히 주소를 저장하는 용도로 쓰는 거죠. 그리고 얘가 어떤 특정한 변수를 가리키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억 장소에 10이 들어있고 얘를 가리킨다고 합시다. 그러면 실제로 이 안에는 이렇게 A의 주소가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10이라는 이 값에 접근을 할 때는 이렇게 간접 참조 연산자 asterisk를 써주는 거죠. 즉 이 P는 주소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에 있는 asterisk P는 이 10이라는 값 자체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포인터의 포인터란 얘기는 얘는 포인터 변수를 가리키는 용도로 쓴다라고 생각하면 맞아요. 자, 봅시다. 얘가 지금 하나 더 선언되어져 있고요. 얘가 얘를 이렇게 가리킨다고 합시다. 즉, 요 안에는 포인터 변수가 들어있는 곳의 주소. 이 포인터 변수 P도 변수잖아요. 변수는 반드시 뭘 갖게 돼 있어요? 주소를 갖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소를 여기에 넣음으로써 얘가 포인터 변수 P를 가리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이 P라는 기억 장소, 즉 P라는 포인트 변수가 가지고 있는 이 값, 이 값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한 번 갔을 때, 얘가 한 번 갔을 때 가리키는 곳은 이 P라는 포인트 변수 안에 있는 주소를 의미하는 거고, 직접 내가 어디까지, 여기 변수가 있는 곳까지 가려면은 몇 번을 거쳐야 돼요? 두 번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얘는 이 A라는 기억 장소가 가리키는 변수 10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 개념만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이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한 가지 여기서 덧붙이자면 포인터 변수를 배열처럼 변환해서 쓰는 방법, 요것만 여러분이 조금 눈여겨보시면 충분히 이 문제 푸실 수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은 제가 동영상에 많이 설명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 찾아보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고요. 2024년 3회차 시험에도 아마 이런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거예요. 이중 포인터 문제가. 이 부분 한번 여러분 제 동영상 찾으셔서 꼼꼼하게 개념 정리 한번 더 하시기 바랍니다. 자, pp라는 이름의 이중 포인터 하나 선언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죠. 자, heap 영역에 메모리를 할당 받아서 pp라는 기억 장소 안에 넣었어요. 자, 이건 어떤 의미가 되죠? heap 영역에서 자, integer asterisk니까 얘는 어떤 용도로 쓰는 주소를 저장하는, 즉 정수형 변수를 가리키는 주소 저장용 메모리를 rows만큼의 개수만큼, 그쵸? 이 asterisk는 곱셈 기호예요. 곱셈. 얘는 지금 현재 곱셈 기호예요. 그리고 얘는 내가 어느 어떤 용도로 쓸 것인지에 대한 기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개수죠. 그러니까 현재 rows가 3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정수를 가리키는 용도로 사용할 포인터 변수 몇 개? 3개. Rows가 3이니까요. 3개를 확보하라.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 용도는 뭐예요? 주소 저장용이에요. 왜? 주소 저장용으로 하라고 이렇게 처음부터 확보하는 단계에서 이렇게 그 형식을 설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 주소를 어떻게 하라? 변환시켜서, 그렇죠? 얘하고 자료형이 맞아야 되니까 이중 포인터 형식으로 변경해서 pp에 대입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이 주소를 얘를 가리키게끔 이렇게 하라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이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어요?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어요. 쓰레기 값이 들어있을 거라고요. 자, 어쨌든 heap 영역에 이렇게 확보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for문이 나왔어요. 자, i는 0부터 i가 cols, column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Cols보다 작은 동안에 i plus plus. 그러면 얘는 0부터 1, 2까지 반복이 되겠네요. 이 반복되는 동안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메모리를 확보하라고 했네요. 그렇죠? 얘는 어떤 메모리를 확보하라는 얘기예요? 정수를 저장할 수 있는 크기만큼, 그렇죠? 정수 저장용 용도로 쓸 거야. 그 크기만큼은 몇 개로? Cols 얼마예요? 3이잖아요. 3개 확보해. 그런 뜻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다 일단 이렇게 3개가 확보가 되겠죠. 얘는 정수를 저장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소를 어떻게 정수형 자료형을 가리키는 용도로 변환해서 pp의 i, 자, pp의 i 이 부분 여러분 보셔야 되죠. 자, ppi라는 얘기는 지금 현재 i가 0이죠. 맨 처음 0으로 출발하는 거니까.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 pp의 i라는 뜻은, 자, 여기 이 pp가 가리키는 곳은 얘예요. 그렇죠? pp의 i라는 뜻은 즉 얘가 지금 0이라고 가정합시다. 0이면 배열의 첨자는 배열 안에 들어있는 실제 값을 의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array라는 배열이 하나 있다고 합시다. 여기에 10, 20, 30이 들어있다 가정하면 array의 0, array의 1, array의 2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이 array 안에 있는 첨자, 이 첨자는 실제 요 안에 들어있는 값이죠. 그러나 이 pp는 보세요. 이 pp는 이 안에 있는 값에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포인터 형식으로 쓰게 되면 pp가 가리키고 있는 곳의 값, 즉 여기 주소를 의미하겠죠. 그렇죠? 그럼 얘는 어떻게 또 쓸 수 있어요? pp가 가리키고 있는 값 이렇게 쓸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얘는 asterisk pp는 현재 pp로부터 가리키고 있는 자료형만큼 건너가서, 얘는 한 번도 건너간 게 아니죠. 0이죠. 그래야만이 얘가 가리키고 있는 이 위치가 되는 거죠. 그 안에 있는 값이 되는 거고, 얘는 pp로부터 pp가 가리키는 주소로부터 한 번만큼 떨어진 곳에 있는 값이 되는 거고, 얘는 pp가 가리키는 곳으로부터 두 번만큼 떨어진 값이 되는 거고, 얘를 일일이 주소로 연산하지 않고 바로 첨자를 이용해서 pp의 1, pp의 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거 완전히 기본이에요. 여러분 이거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됩니다. 시험장에. 자, 그래서 이 부분 보세요. pp의 0이라는 얘기는 pp가 가리키고 있는 곳 여기에 있는 값에 대입하라는 얘기, 즉 이 안에 넣으란 얘기죠. 누구를? 정수형 변수를 저장할 수 있는 기억 공간 3개를 확보해서 그 시작 위치를 여기에 넣으라는 뜻이죠. 이 시작 위치를 여기에 넣어라. 결국 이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얘가 얘를 이렇게 가리키도록 하라는 뜻이에요. 이해 가시죠? 얘도 역시 정수형 변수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 3개가 확보됐으니까 얘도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얘는 정확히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P의 0의 0번째라고 쓸 수 있겠죠. 얘는 P의 0의 첫 번째, P의 0의 두 번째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얘를 포인터 형식으로 쓰게 되면 P로부터 떨어진 거리만큼에 있는 그 값에 다시 또 얘까지는 주소니까 이 주소에 또 0만큼 움직인 다음에 그 값을 꺼내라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결국 여기서 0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이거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가 1이에요. i가 1이면 다시 메모리를 또 이만큼 확보하는 거죠. 똑같이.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역시 0, 1 이렇게 확보되겠죠. i가 2면 역시 여기도 얘도 역시 얘를 이렇게 가리키게 되겠죠. 그리고 얘도 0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끝나고 나면 이렇게 메모리가 heap 영역에 이렇게 확보가 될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heap 영역에 메모리가 확보가 되죠. 자, 그리고 set이라는 함수를 호출했습니다. 이때 pp, score, rows, cols 이 네 개의 변수들을, 포인터 변수, 일반 변수들을 전부 다 어디로? 이 set이라는 함수로 보냈어요. 그러면 여기도 역시 똑같은 이름의 네 개의 변수들이 생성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for문이 실행되게 될 거예요. 역시 이 for문도 보면은 i가 0부터 rows와 cols, 얘는 지금 두 개를 곱한 거니까 둘 다 지금 현재 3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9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0부터 8까지 반복이 되겠네요. 그리고 각각의 값들을 이렇게 연산을 해 넣게 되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색깔을 좀 달리 할게요. set이라는 이 함수에서 선언된 각각의 매개 변수들에 대해서 색깔을 달리 해볼게요. 자, 여기에도 pp가 만들어질 거고요. 스코어도 만들어질 거고요. 이렇게 되고 각각 이렇게 값들은 전달이 되겠죠. 스코어는 이 배열을 의미하기 때문에 얘를 가리킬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은 이 스코어는 배열 이름이죠. 배열 이름은 곧 뭐다? 주소다. 자, 배열 이름은 곧 주소기 때문에 이 스코어라는 이 포인터 변수에 넣을 수 있죠. 그래서 이 주소가 전달이 되게 되고 스코어라는 이 매개 변수는 배열을 가리키고 있는 거고요. 이 pp는 역시 이것과 똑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 값을 여기로 넣어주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결국은 얘는 이렇게 얘를 가리키고 있을 거라고. 자, 이 상태에서 자, i가 0일 때부터 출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이게 좀 복잡한 수식처럼 보이는데 눈여겨 보시면 금방 찾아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하나의 각괄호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각괄호가 이렇게 돼 있어요. 즉 pp라는 포인터 변수를 첨자를 이용해서 지금 2차원 배열로 변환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첨자 값을 계산해 가지고 여기다 대입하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리고 거기에 배열 스코어에 있는 값들을 이렇게 집어넣고 있어요. 자, 그럼 이거 계산해 봅시다. 하나씩 계산해 봐야 되겠네요. 자, 맨 처음에 여기 지금 i 플러스 1 자체가 괄호가 있으니까 얘가 맨 먼저 계산이 되겠죠. 그럼 i가 0이니까 현재 i 플러스 1이니까 1이죠. 얘를 얼마로 나눴어요? rows 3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이 나눈 것에 대한 것을 다시 3으로 나눈 나머지. 자, 이 몫은 얼마예요? 0이죠. 몫이 0이고 3으로 나눈 나머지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나머지가 0이겠죠. 그리고 얘가 i 플러스 1이니까 얘가 1을 뭘로 나눴어요? cols 3으로 또 나눴어요. 그러면 얘는 나머지가 1이잖아요. 그러면은 pp의 0번째가 가리키는 그 위치로 가서 그 안에 있는 주소가 가리키는 첫 번째로 가거라. 뭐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배열에서 pp의 0, 얘는 어떤 의미예요? 2차원 배열일 경우에 두 번 건너가야 되죠. 한 번, 두 번 가야만이 값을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pp의 0이라는 뜻은 얘네들이 전부 다 pp의 0이죠. 얘네들이 전부 다. 얘네들이 전부 다 pp의 0인 곳에 있는 애들이에요. 얘들은 pp의 1, 얘가 1이니까 얘는 pp의 2. 여기만 이렇게 둘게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 혼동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따라가 봅시다. pp의 0번째, 자, pp가 가리키는 곳에 0번째 얘잖아요. 여기에서 가리키는 곳에서 첫 번째, 얘가 0이고 얘가 첫 번째잖아요. 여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다 어떤 값을 넣으라고 했어요. 어떤 값을 넣어요? 스코어 i에 있는 값을. 지금 i는 0이잖아요. 그래서 스코어의 0번째에 있는 값은 5죠. 5. 5가 어디로? 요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모양이네요. 그럼 여기에 일단 5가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차례대로 계산해 보면 되죠. 자, 또 봅시다. 이번엔 i가 1일 때 봅시다. i가 1. 자, i가 1일 때는 여기가 2가 되고요. 3으로 나누고 몫은 얼마예요? 0이죠. 얘는 정수 연산이에요. 여러분 요거 다 알고 계시죠? 얘는 정수 연산이에요. 즉 소수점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정수 부분만 취하기 때문에 2를 3으로 나누면 뭐 0. 얼마로 가겠죠. 그렇지만 정수 부분만 취하는 거예요. 혹시 해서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를 또 뭘로 나누는 거예요? 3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게 앞쪽 첨자고 뒤쪽에 2 플러스 1. 그럼 어떻게 돼요? 2를 뭘로 나누는 거예요? 3으로 나눈 나머지, 나머지 연산자니까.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요. PP의 0행 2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결국 2차원 배열이에요. 사실 얘가 사실 2차원 배열인데 0행 2열에 또 넣어라. 그러면 PP의 0행 2열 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2를 넣어라. 이런 의미가 되죠. 여기가 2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해봅시다. 자, 이번엔 i가 2일 때. 자, 2일 때 보면 역시 여기가 3이고 얘를 row수로 나눴어요. 그럼 얘는 몫이 1이잖아요. 2를 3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얘는 역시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3이고 3을 3으로 나눈 나머지예요. 그럼 얘는 0이겠죠. 그럼 PP의 1행 0열, PP의 1행 여기죠. 여기죠. 여기에 예, 여기다가 어떤 값을 넣어라? 7을 넣어라. 왜? i가 현재 얼마예요? 2니까. 자, i가 3일 때 쭉 해보세요. 여러분 차례대로 이걸 여러분이 하나하나 이렇게 약간 노가다성 좀 그런 게 있는데 속된 말로 좀 해보시면은 차례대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4, 1. 자, 그리고 쭉 해보면 8, 3 이렇게 들어갑니다. 마지막 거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 i가 7일 때 봅시다. 7일 때. 자, 쭉 와서 7일 때. 자, 7이면 여기가 8이 되는 거죠. 나누기 3이에요. 그럼 몫이 얼마예요? 2가 되는 거고, 얘를 다시 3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여기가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8이 될 거고 8을 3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즉 PP의 2행 2열, PP가 가리키는 곳에 2행 2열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에 어떤 값을 넣어라? 일곱 번째 값, 즉 6을 넣어라. 이렇게 되겠죠. 자, 마지막 봅시다. 이제 i가 8일 때예요. 이제. 자, 그러면 얘는 9가 되고 9를 3으로 나눴어요. 그럼 몫이 3일 거고 3을 다시 row수로 나눴어요. 또 3으로 나눈 나머지예요. 그럼 얘는 0이 되겠죠. 그리고 얘도 9인데 얘를 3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0행 0열에 있는 그 위치에 값을 넣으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 9가 어디로 들어가요? 얘가 여기로 들어가요. 여기로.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9가 여기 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반은 푸셨어요. 좀 복잡하죠, 사실은. 예, 이번 좀 정보처리 기사 문제들이 좀 이래요. 전부 다 전체적으로.
자, 그러면 얘는 이제 set이라는 이 함수가 이제 완료가 됐어요. 완료가 되고 나면 이런 모양을 갖추겠죠. 이제 값이 전부 다 이렇게 딱딱 배정이 되는 것까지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디로 와요? 이 문장으로 내려오겠죠. 이 for문을 만나겠죠. 자, 이 for문이 어떻게 또 수행되어지는지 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for문을 만나서 반복을 하게 되는데 i는 0부터 또 아까처럼 cols하고 rows하고 cols하고 곱셈만큼, 그러니까 얼마까지, 9까지 가는데 9보다 작은 동안 돌아가는 거니까 0부터 8까지 또 돌겠네요. 회전하겠네요. 이 i가 0부터 8까지 쭉 회전합니다. 자, 이번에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pp에 있는 i 값을 rows와 cols로 하나는 몫을 구하고 하나는 나머지를 구해서 이걸 첨자로 쓰는 거죠. 거기다가 값을 곱하는데 이 부분을 좀 보세요. 자, 여러분, 이거 삼항연산자죠. 삼항연산자. 이 조건식을 평가해서 참이면 1을, 거짓이면 마이너스 1을 곱해주란 얘기죠. 즉 참이면 양수가 되고 그대로 자기 자신이고 거짓이면 음수로 바뀌는 거잖아요. 근데 자, 보세요. i를 2로 나눴기 때문에 i를 2로 나눴다는 얘기는 i가 홀수일 때는 0이 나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i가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을 곱할 거고요. i가 짝수일 때는 2를 곱해서 그 값을 다시 어떻게 해요? sum이라는 변수 안에 계속 합하게 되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이 첨자의 위치들만 각각 봅시다. 자, pp에 i가 0일 때, 0일 때는 당연히 여기가 0이 되겠죠. i가 0일 때는 여기도 당연히 0이 될 거고. 그래서 pp의 영행 영열, 즉 pp가 가리키고 있는 0번째 안에 주는 주소가 또 가리키는 그곳 얘죠. 9의 값에다 곱하는 거죠. 뭘 곱해요? 지금 i가 0이니까 i가 0일 때는 2로 나눈 나머지도 당연히 0이겠죠. 그래서 2를 반환하겠네요. 그리고 그걸 sum에 넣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sum에는 지금 이 sum이 이 sum이에요. 이 sum에는 9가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그 다음에 i가 이번에는 1일 때 i가 1이면 rows는 그대로 0이죠. 몫이니까. 그리고 얘는 나머지니까 1 이렇게 되겠네요. 즉 이 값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i를 2로 나눈 나머지니까 2로 2를 나누면 나머지가 1이잖아요. 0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곱해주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9 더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결과는 일단 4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i가 2일 때 봅시다. 2일 때 보면 이번에는 얘가 어떻게 돼요? 역시 몫이니까 0만 나올 거고 얘는 나머지니까 2가 될 거고, 즉 이 값이죠. 이 값이고 i가 2일 때 2로 2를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0이잖아요. 그러면 1이 곱해지겠네요. 그러면 여기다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이제 더하기 2가 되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요거 일일이 안 해보더라도 좀 흐름 아실 수 있겠죠? 자, 얘가 i가 0일 때, i가 1일 때, i가 2일 때, i가 3일 때, 4일 때, 5일 때, 6일 때, 7일 때, 8일 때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이거 다 안 해보셔도 딱 이제 이 정도 풀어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알겠네. 이런 거네. 그러면 여기다 그냥 값을 차례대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여기가 지금 이제 i가 3일 때는 얘는 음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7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여러분 이때 지금 전부 다 i 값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얘네들 기준이에요. 지금 얘네들. 그래서 짝수일 때 홀수일 때 구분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8, 마이너스 3, 플러스 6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지금 아까 4까지는 계산이 돼 있는데 여기 2를 더했으니까 여기까지가 6이고 여기까지 하면 7이고 7 더하기 최종적으로 6을 하면 13. 이 sum에는 13이 들어가겠네요. 결국 이 sum은 얼마야? 결국은 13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는 13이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또 for문을 만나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PPI에 있는 값을 free, 얘는 heap 영역에 있는 메모리를 이제 나 사용 다 했어. 이제 자유롭게 다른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풀 거야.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PPI니까 얘가 이 부분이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 어떡하라? Free 풀어주라. 그러면 이 고리가 다 끊기는 거겠죠. 이제 이렇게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또 PP도 어떻게 했어요? 고리를 끊음으로써 전부 다 자유로운 그런 메모리 영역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에 sum이라는 값을 10진수로 인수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값을 그대로 출력해 주면 되겠네요. 결과는 13이 되겠네요. 이게 답이겠네요.
아, 문제가 조금 복잡해요. 이 개념들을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조금 풀기가 힘들 수도 있겠어요. 주로 여러분들이 이 이중 포인터하고 배열에 대한 개념을 좀 더 명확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가 지금 거의 제가 보기에는 매번 나왔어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포인터 변수하고 배열하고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림 그려가면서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개념을 확실하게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혼동이 되면 자꾸 찾아보시거나 기본서, C 언어의 기본서들을 자꾸 보세요. 보시면서 깊이를 조금씩 더 해가면서 공부를 좀 하시고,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림을 그려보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그 그림 하나하나를 여러분 꼼꼼히 따져가 보세요. 결국은 연습만이 최고의 성적을 거둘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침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